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삼 장 오 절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은 구약성경 오백십사 쪽에 있습니다. 오 절로 십오 절 말씀 우리 교독으로 봉독하겠습니다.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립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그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마음에 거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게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내 아버지 다윗이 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그로 인하여 들게 하리라.
같이 읽습니다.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아멘. 나는 작은 아이, 그들은 큰 백성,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반가운 얼굴이 보여서 굉장히 기쁘고 설레입니다. 우리 서정수 선교사님과 또 우리 아주 갓난 아이였던 지수가 이제 커서 쌤군과 함께 이렇게 예배에 참석했습니다. 우리 축하하고 축복을 합니다. 우리 교회에서 자라고 있는 귀염둥이 연우가 있는데요. 우리 조영원 목사님 딸이죠. 우리 연우 영상을 하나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연우야. 옳지, 옳지, 잘 걷는다. 옳지, 옳지. 여기 조심. 옳지. 어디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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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laughs> 네, 우리 연우가 이제 걷기 시작하는데 어, 제법 잘 걷죠? 어, 근데 뭔가 신기한 게 있으니까 아마 그 물 먹는 뭐 그런 것 같죠? 그걸 보려고 가다가 그냥 둥 넘어지는 모습을 봅니다. 작은 아이는 어떤 일을 스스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뒤집기를 시작해도 또 걸음마를 해도 누군가 옆에 꼭 도와줄 사람이 필요해요. 아이도 그걸 알죠? 그래서 수시로 엄마를 찾습니다. 우리 조 목사님이 아이고 어깨가 아파 죽겠다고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팔베개를 해야 애가 잔대요. 팔베개를. 그래서 살짝 팔을 빼면 금방 일어나가지고 밤에 이 팔베개를 하려고 보니까 엄청 힘들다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보호자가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있죠. 아, 우리 상, 동상을 하나 볼까요? 네. 네. 뒤에 독수리가 있고 앞에 어떤 아이가 앉아가지고 손을 빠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죠? 이게 고대 이집트의 라므세스 이 세의 조각상입니다. 이집트 왕 하면 뭐 파라오, 뭐 태양신 이렇게 부를 정도로 어마어마한 그런 왕이잖아요. 그런데 이 라므세스 이 세가 저렇게 조각상을 만들었어요. 독수리로 형상화된 뒤에 있는 것은 호루스 신입니다. 신. 그리고 그 신의 품에서 손가락을 빠는 어린아이와 같은 그 사람이 바로 라므세스 이 세 자신의 모습이에요. <clears throat> 라므세스 이 세 하면 우리가 모세의 출애굽 시대의 그 왕이에요. 에집트 왕. 아주 무시무시한 왕이잖아요. 심지어 강제 노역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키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사내아이가 태어나면 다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고 뭐 아홉 가지 재앙을 일으켜도 눈 하나 끄떡하지 않았던 그 엄청난 왕이 바로 이 라므세스 이 세, 그 시대 왕이에요. 근데 이 왕이 자기를 형상화한 조각상을 저렇게 만들었어요. 자기는 어린아이와 같다는 거죠. 어린아이. 그래서 신의 품에 안겨있는 그런 모습을 만든 겁니다. <clears throat> 모세보다 사백 년 앞선 에집트의 파라오 투트모시스 사 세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나는 어린아이에 지나지 않았는데 신은 자신의 종인 나를 왕으로 세우셨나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 그 옛날 고대 왕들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손가락 하나 착 하면 왕, 백성들을 마음대로 죽일 수도 있었잖아요. 그런데 거대한 이집트 제국을 다스리는 왕들도 자신이 섬기는 신 앞에서는 나는 어린아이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말로 하면 왕이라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지극히 겸손했다, 그런 모습입니다. 어떻습니까? 우리는 오늘 하나님 앞에 정말 나는 아이와 같습니다. 나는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고백으로 서 있을까요? 오늘 열왕기상에는 솔로몬이 나옵니다. 솔로몬은 이미 결혼을 했어요. 그리고 후처까지 둘 만큼 나이가 들었어요. 이제 성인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자신을 가리켜서 나는 작은 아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기서 아이란 단순히 나이를 말하지 않는다는 게 분명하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최대한으로 낮추는 그런 겸양의 표현이었습니다. 열왕기상 삼 장 칠 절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보면 나는 나가고 들어올 줄을 모르나이다. 출입을 할 줄 모르는 어린아이와 같다고 말했어요. 그것은 자신이 왕으로서 임무를 수행하기 턱없이 부족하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관용어입니다. 관용어. 그런데 나는 어린아이다, 출입도 서툴다, 이렇게 얘기하기 바로 전에 내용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옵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아버지 다윗을 얘기를 합니다. 이 아버지 다윗은 큰 제국을 만드는 사람이죠. 그래서 그 아버지에 비하면 자기는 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이 왕이란 자리가 굉장히 벅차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지성과 지식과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사람들은 스스로가 이제 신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겸손을 알지 못하고 부족한 것이 없는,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는 이런 생각 때문에 사회가 굉장한 갈등과 폭력으로 가득합니다. 솔로몬이 왕이 되었을 때에는 아직 성전이 건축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가 기브온까지 가서 산당에서 하나님께 제사하며 분향을 합니다. 그리고 일천 번제를 드립니다. 어마어마한 번제를 드렸죠. 그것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충성과 헌신의 상징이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왕이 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열왕기상 일 장, 이 장을 쭉 보면 굉장히 험난한 장애물이 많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의 배다른 형 다윗의 넷째 아들인 아도니야가 있어요. 압살롬의 바로 아랫 동생이죠. 그는 다윗 임금이 노쇠해져 가지고 활동하기가 자유롭지 못하게 될 때 이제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 그리고 나섭니다. 그 당시 가장 용맹스러웠던 장군이었던 요압, 대제사장 아비아달과 함께 사람을 모아서 이제는 내가 왕이다 하고 선포를 합니다. 반역을 일으킨 거죠. 솔로몬은 자신의 이복형 아비아달이 왕위로 즉위식까지 마친 상황이 되니까 이제 나는 왕좌에서 완전 멀어졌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그런데 나단 선지자와 어머니를 비롯한 주변 많은 사람들이 솔로몬을 추대해가지고 천신만고 끝에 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과정 속에서 아도니야 제사장, 아도니야와 제사장 아비아달, 장군 요압, 시므이 이런 사람들은 다 죽임을 당했어요. 그리고 이제 왕이 되었는데 얼마나 마음이 불편했겠습니까? 자기 형이, 배다른 형이 스스로 왕이라고 선언까지 했는데 제사장도 장군도 거기에 막 합세를 했는데 백성들이 그들을 다 물리치고 이제 왕이 되긴 했지만 굉장히 불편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열왕기상 삼 장에 보면 솔로몬은 에집트 파라오의 딸과 결혼을 합니다. 아마도 솔로몬은 자기의 자리를 더 굳건히 하기 위해서 더 좀 백그라운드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또 에집트 파라오의 딸과 결혼을 하고 이 자기 왕권을 든든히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산당에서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린 후에 하나님이 밤에 나타나서 솔로몬에게 백지수표를 줍니다. 굉장하잖아요. 백지수표. 거기다 뭘 써도 다 이제 되는 거잖아요. 네. 너, 너가 내게 무엇을 줄고 너는 나한테 구하라. 뭐든지 다 구하라. 내가 그걸 주겠다. 하나님이. 야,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겸손하게 엎드렸더니 백지수표를 주셨어요. 여러분 뭘 구하겠습니까? 아, 집이 하나 있었으면 좋겠다. 저는, 저는 종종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또 결혼할 좋은 상대자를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한 사람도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요새같이 어려운 시절에 안전한 직장을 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아마 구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을 거예요. 근데 이때만 해도 솔로몬은 굉장히 겸손합니다. 우리 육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육 절. 솔로몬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아, 백지수표를 탁 주면 어, 하나님 저 필요한 게 너무 많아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요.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솔로몬이 오히려 감사의 고백을 합니다. 아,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 앞에서 행하여서 하나님이 큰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제 이 자리에 앉게 됐습니다. 아주 겸손하잖아요. 내 아버지 덕에 제가 이 자리에 지금 앉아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백지 신탁에 대해서 뭘 달라고 요청을 하지 않고 감사와 은총에 대한 그런 고백을 먼저 합니다. 사실 형 아도니야의 반역을 물리치고 왕자리에 겨우 이렇게 앉았는데 이 자리가 얼마나 귀하고 소중했겠습니까? 야, 내가 왕이 된 게 내 힘으로 된 게 아니야. 전적으로 이게 하나님의 은혜지. 솔로몬 아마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쉽게 얻은 것은 아무리 그게 귀해도 가볍게 여기는 그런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뭐 재벌집 이 세나 뭐 삼 세 이런 애들이 뭐 마약을 하고 향약을 하고 너무 돈이 많으니까 쓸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극단적인 대로 이렇게 빠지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그런데 힘들게 땀 흘려서 얻은 것은 그게 참 보잘것없더라도 그게 자기 정성과 눈물과 기도와 땀이 들어있는 걸 알기 때문에 애착도 생기고 참 소중하게 그렇게 여깁니다. 그래서 인간의 이런 본성을 알기 때문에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 어떤 재벌집은 아이들을 일부러 굉장히 고생스럽게 돈도 별로 안 주고 아주 아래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오게끔 그렇게 시키는 경우를 봅니다. 오늘 비가 굉장히 많이 오는데 이번 주간도 마음이 무겁죠? 뭐 수재로 뭐 죽은 사람들도 있는가 하면 또 학교 선생님이 이제 교사가 학교에서 이제 죽었는데 선생님들이 굉장히 막 들고 일어나고 있잖아요. 요새 학부모들 갑질이 장난이 아니라 그래요. 제가 혁신교육지구 위원장을 몇 년 했잖아요. 그럼 거기서 이제 교사들하고 같이 일하는데 너무 힘들다고, 학교 일하는 게. 아, 빨리 집에 가고 싶고, 처음에는 애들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고 그래서 했는데 한 오 년, 십 년 하다 진이 빠져서 이제는 학부모들이 조금만 하면 그냥 난리가 나니까 아우, 그냥 그만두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자꾸 든다고 그런 얘기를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특히 이제 강남 같은 데는 애들끼리 싸워가지고 폭력이 일어나면은 변호사들이 양쪽에서 탁 와가지고 변호사들끼리 싸우고 선생이 제대로 관리 못했다고 고발당하고 이러니까 보험 든다고 한 얘기 그때 제가 한번 드린 적 있잖아요. 선생들이 보험을 든대요. 보험. 애들끼리 싸우는데 선생님 고소당하니까. 학교 교사들이 얼마나 힘이 들면 그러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순간순간 오늘도 비가 오는데 돌아보니까 참 감사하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병으로 죽을 것 같았던 순간을 지나온 사람도 있어요. 우리 가운데는.
사랑하는 가족을 먼저 떠나보내고 너무 가슴이 아파서 잠을 이루지 못하고 애통했던 그런 분도 계십니다. 우울증으로 때로는 조울증으로 불안 가운데 지내왔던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경제적으로 너무 어렵고 앞이 보이지 않아서 캄캄한 밤길을 걷는 것 같은 그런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 지나온 길도 있어요. 자녀들 문제로 그냥 가슴 졸이면서 애태웠던 그런 부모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돌아보니까 우리 인생이 이렇게 서 있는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지, 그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그리고 그 순간순간 나를 견디게 해준 그 사람들, 그들이 생각이 납니다. 저 여러분은 분에 넘치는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베푼 은혜도 분에 넘치는 과분한 거였어요. 그런데 문제는 두 가지 부류가 있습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어진 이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 너무 감사하다, 아, 너무 감격스럽다, 이렇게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 나는 왜 그럴까? 부족하고 약한 것으로 아, 하나님 정말 저 속상해요, 이렇게 받아들인 사람이 있어요. 이 두 부류 중에 어떤 쪽에 가깝냐에 따라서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이 달라집니다. 한참 전인데요. 이천팔 년도 이천 년 십 년 가까이 됐을 때 십팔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 성인 삼십사만 명을 대상으로 전화 설문을 했어요. 그래서 나이, 대인관계, 건강, 수입 등에 대한 인생의 만족도를 일부터 십까지 응답하도록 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예. 인생에서 어느 연령대가 만족도가 가장 컸을 것 같습니까? 젊은 사람들? 중년들? 노, 노년을 사는 노인들? 어떤 그룹일 것 같아요? 인생의 만족도 높은 사람. 사람마다 다르긴 하겠지만, 네. 인생의 만족도는 팔십 대가 가장 높이 나왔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독일과 오스트리아 학자들도 이만 명을 대상으로 연구했는데 결과가 비슷하게 나왔다 그래요. 그러니까 나이가 들수록 몸도 약하고 그렇잖아요, 모든 면이. 그런데 행복감이 더 커졌다 그래요. 산전수전 다 겪고 인생의 연륜이 쌓이면은 이제 자기에게 주어진 것을 그냥 받아들인다는 얘기죠. 옛날에는 막 나는 왜 이럴까 이럴까 저럴까 막 그랬는데 이제 팔십이 넘고 보면 얼마나 뭘 많이 이루겠습니까? 그냥 오늘 건강한 것, 오늘 자식들 그냥 저렇게 잘 사는 것, 그것만 해도 감사하다, 이렇게 이제 생각한다는 거죠. 나이가 들수록 내일을 위한 염려보다는 오늘을 충실하게 살려는 마음이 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지 않으면 내일, 모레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런데 오늘 하십시오. 오늘. 오늘 감사를 표현하시고요. 오늘 봉사하시고요. 오늘 사랑하십시오.
솔로몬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백지수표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아버지의 공로로 부족한 사람이 왕이 되었다고 감사와 그 은혜에 대한 찬양을 합니다. 자기는 아이 같아서 나오고 들은 것도 너무 서툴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서 솔로몬이 또 얘기합니다. 우리 팔 절 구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솔로몬이 아이 같다고 아버지를 칭송하고 아이 같다고 말하고 그 다음 무슨 말을 했을까요? 지금 백지수표를 줬는데 바쁜데, 네, 같이 읽겠습니다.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저는 주께서 택하신 큰 백성 중에 있습니다. 그 백성들의 수를 셀 수도 기록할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엄격히 말하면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큰 백성이 아니에요. 남쪽으로는 엄청난 애굽이 있고 북쪽으로는 바벨론과 앗수르가 있어요. 동쪽으로는 이제 페르시아가 있고 서쪽에 로마가 있어요. 사방에 이제 강대국들로 둘러싸였죠. 이스라엘은 땅도 작고 수요도 얼마 안 많아요. <laughs> 얼마든지 셀 수 있습니다. 기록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건 숫자가 많아서 크다는 뜻이 아니에요. 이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만큼 크고 귀하다. 이렇게 솔로몬은 고백하는 거예요. 얼마나 겸손합니까? 왕인 자신이 나는 아이라 들어오고 나가는 것도 잘 못해요. 저에게 맡겨진 이 백성 너무 크고 귀해서 제가 일일이 다 어떻게 셀 수도 없어요. 그렇게 말하잖아요. 제가 우리 독립문교회 교회를 하나님과 가장 가까이 있는 교회다 이렇게 말하고요. 우리 교회는 작지만 큰 교회다 늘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 앞에 큰 백성입니다. 그리고 귀한 사람들입니다. 솔로몬은 백지수표를 주신 하나님께 이제 드디어 이제 말합니다. 뭘 말합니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할 때 선악을 잘 분별하게 해주십시오. 솔로몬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야, 솔로몬이 정말 귀한 것을 구했다 생각이 듭니다. 솔로몬은 정말 긴급하게 필요한 게 많았어요. 젊은 나이에 왕이 되었으나 질시하는 사람, 정적들이 많았어요. 밧세바에게 태어났으니까 그가 적자가 아니라고 무시한 사람도 있었어요. 왕이 되기 전에 형 아도니야가 즉위식을 하였으니 권력 다툼 속에서 아직도 왕권이 완전하지 않았어요. 군사력을 좀 주십시오. 백성들을 안정시킬 경제력을 주십시오. 강력한 통치권을 주십시오. 제 건강과 번영을 주십시오. 이런 중요한 사안들이 너무 많았어요. 이제 솔로몬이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십시오. 듣는 마음, 들을 청자 한번 볼까요? 네, 굉장히 복잡해서 이 들을 청자 쓰기가 쉽지 않죠? 네, 들을 청자. 예, 뭘로 듣습니까? 예, 귀, 귀로 왕처럼 중요하게 예. 열십, 열 가지 하나도 놓치지 않으려는 그 열 개의 눈으로 마음을 다 해서 상대방과 하나가 되는, 이게 들을 청자예요. 어마어마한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잖아요. 그렇죠? 제가 독서토론 강의할 때 꼭 하는 얘기가 있어요. 독서토론할 때 말하기, 어떻게 이제 진행해야 되잖아요. 발표해야 되잖아요. 말하기 시간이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늘 강조하는데 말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듣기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듣기. 토론할 때 내가 말을 잘해야지, 논리적으로 해가지고 막 그럴싸하게 해야지, 이렇게 하면 토론이 안 됩니다. 제가 그래요. 상대가 말하면요, 귀를 기울, 쫑긋하고 기울여서 아, 그렇군요 하고 이렇게 들어주세요. 눈을 맞추고 끄덕끄덕 해주세요. 그럼 토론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말을 잘 못하고 좀 이상하고 자기하고 생각이 달라도 그냥 끄덕 이렇게 해주세요. 듣기가 일 번이에요. 그럼 토론이 굉장히 잘 돼요. 근데 자기 말을 멋지게 막 잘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토론이 피곤해져요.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경청. 그때 깨달음이 일어나고 마음이 확 열리고 감동이 생겨요. 근래 들어서 심리학이나 상담학에서는 경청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합니다. 상담한 사람들이 그래요. 내가 뭘 가르치는 게 아니라고. 상대편 얘기를 잘 들어주면 그 안에 답이 다 있다고. 그래서 얘기하다가 자기가 아, 스스로 답을 찾게 만드는 게 최고의 상담가라고 그런 얘기를 합니다. 신학자 폴 틸리히는 사랑의 첫째 의무는 경청하는 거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또 어떤 심리학자는 가정 문제의 대부분은 배우자, 대부분 그 중에서도 남편이 경청만 배워도 해결될 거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어느 남편이 아내에게 말했어요. 내가 직장 세미나에서 들었는데 여자가 남자보다 하루에 세 배나 말을 더 한다고 그러더라고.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자 아내가 대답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글쎄. 아, 남자들이 똑같은 말을 세 번씩 하게 만들잖아요. 그러니까 남편이 말했어요. 잘 못 들었어. 뭐라고? 우리나라에서 얼마나 잘 안 듣는지, 자기 생각, 자기 일이 많은지. 주로 남자들이 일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더 듣는 게 더 서툴러요. 솔로몬이 드린 이 기도는 자신의 현재 상황을 불만이나 부족함으로 받아들인 대신 감사와 감격으로 받아들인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예요. 백지수표 줄게! 우와, 감사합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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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가 아니라, 아, 제가 참 부족한데 아버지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저는 아직도 아이 같아요. 아, 저에게 맡긴 이 많은 우리 백성들 제가 어떻게 다 셀 수 없을 정도로 저는 부족해요. 그래서 듣는 마음을 저에게 좀 주세요. 이렇게 솔로몬이 말하잖아요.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기는커녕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바울은 질병에서 벗어나기를 간절히 기도했는데 치유받지 못했어요. 그리고 오히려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감사와 감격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오늘 솔로몬은 당장 눈앞에 자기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 그것을 생각하기보다는 정말 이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으로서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그것을 먼저 생각을 했습니다. 듣는 마음입니다. 오늘 삼 장 오 절에 하나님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십이 절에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십삼 절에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십사 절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장수하게 하리라. 지혜를 줄 뿐만이 아니라 부귀와 영광과 장수까지 다 줬어요. 엄청난 일이 일어난 거죠. 사랑하는 우리 독립문 교우 여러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면서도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렇게 감사와 찬양을 드렸던 다윗이 있습니다. 질병에서 낫지 않아서 굉장히 괴로워했는데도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하는 말씀을 아멘 하고 받아들였던 바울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현실의 부족과 결핍이 있을 것입니다. 불평과 불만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듣는 마음을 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저는 작은 아이입니다. 내 곁에 사람들은 큰 사람들입니다. 그들을 잘 섬기기 위해서 저에게 듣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때 하나님은 그에게 필요한 다른 모든 것까지도 채워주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엎드리게 하시고 내 곁에 아주 소소한 사람들을 큰 하나님의 백성으로 섬기고 돌볼 수 있는 듣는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눈물을, 우리의 애통해함을, 우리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우리를 존귀하게 만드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